언니 벌, 언니 벌, 언니 벌 왔어요, 벌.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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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음...
아.
고속도로 우선.
대회 타고 가, 대회 나간 친구한테 전화해봐야겠다. 얘 어떻게 됐나?
김천?
봐봐, 수빈아.
탈락했나?
오늘
고속도로 우선으로 가는 게 낫겠지? 고속도로로.
어, 그리고. 그 잘 치긴 하겠지, 근데, 프로에. 어? 그래?
어, 얘 뭐야? 얘 그거 울랄랄라 머신 거 아이가? 언니.
아, 이름 까먹었다.
얘, 얘 그거던데.
어, 그, 로고 확 안 들더나?
어.
알지, 하여튼. 내가 뽑았다.
그럼 내가 아는 걔가 아닌가?
여기.
예, 맞습니다.
네. 한 시간?
왜 이렇게 근데 내 부하게 나오지?
근데 추자 언니는 화면에 그렇게 안 부하게 나오던데.
어, 추자 언니는 엄청 얄쌍하게 나오더라고. 이 약간 폭이.
그럼 안에 뭐 그게 있나, 시설이?
뭐 엄청 그 반사판 말고
어, 반사판 이런 게.
조명 열두 개.
조명 열두 개?
아,
응.
엄청 밝더라.
응.
조명 열두 개.
언니 방송 시간, 언니 방송 안 할 때는 거기 가서 방송 한번 해야겠다.
근데 이렇게 즉석 여행 가니까 너무 좋다.
응.
어.
응.
어.
사실 집에 있다가 엄청 나오기 귀찮았거든요.
그렇지. 집에 있으면.
아, 어떻게 나가지, 어떻게 나가지 이러고 있었는데, 나오니까는 겁나
어, 맞아. 예.
날씨가 근데,
싱숭생숭 기분 좋대.
아니, 날씨도 너무 좋은데?
음.
선선하고 휴가 받고 첫날 이렇게 나가니까 너무 좋다. 왜냐면 뭔가 코, 빵, 코, 콧바람 쐬러 가는 것 같아.
코빼렘.
어, 무슨 일이니? 어, 밀양 가면은 또 좋은 남자. <laughs> 어!
<laughs>
어.
아, 그, 아,
아기새야, 미안하다. 말만 그런 거 알지?
알지.
좋다. 대회 나가는 것도 아닌데 야외로 나가는 거 처음인 것 같아.
어.
음.
최근에.
밀양.
운동도 아닌데 이렇게 가는 게 맞지, 언니?
음.
어.
그래, 맨날 요새는 운동만 하고 다니니까.
어.
그래, 맞다.
운동이 아닌 목적으로 이렇게 가는 게 참 오랜만이다.
음, 음, 음.
앞에 너무 빠데기가 휘날리고 있대. <laughs> 트럭 위에.
오케이, 카트 카트.
카트, 카트.
그래, 옆모습. 어, 카트 카트.
얘네들은 먹는 건가?
사료?
아니, 우리가 다, 아니야?
아니야. 어.
얘네들은 뭔데?
깍이야, 꼬꼬꼬꼬꼬. 모르지. 응.
응.
어, 어, 흔드는 거 맞지 너네?
가운데.
아니, 내가.
주네? 어머.
아우, 자, 제가 한 잔.
사무실에서.
음. 자,
혜빈이 안 볼 거지?
어.
음,
그럼 받아야 되는 거 아이가?
알다. 조금만 더, 조금만. 됐어, 됐어, 됐어.
야, 내가 따라줄게.
Cider, cider.
막상?
Yes.
음.
음...
자, 이거 맛있다. 어디 빨강? 세상에서 제일 이쁜 가방이 그 가방이야.
뭐라고? 어머, 젓가락을 거꾸로. 괜찮아. 음.
네, 감사합니다.
짠.
어, 날파.
저거 와우.
맞다. 와, 미쳤다. 한 마리.
음.
혜빈이 다리
어. 어.
이렇게 만든 거야. 닭가슴살.
음. 소스가 맛있다.
음, 맛있는 냄새가 난다.
음.
숯불 냄새가 나는데?
음.
이건 뭐예요?
아니야, 안 해.
새끼.
셀카.
음.
맛있다, 근데, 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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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게 사십 분이나 걸려?
닭이 익어야 되니까.
닭을 바로 잡은 거야, 아이가? 털 뽑고.
아까 그 닭을 잡은 거 아니야?
아, 아니라니까.
뭐가 딴 거 아이가?
아니야. 걔는 토종닭이 아니야, 걔네들은. 어.
걔는 무슨 닭인데?
오골개인가? 맛있어, 그게. 어머나, 벌. 언니 벌. 언니 벌 왔어요, 벌. 벌, 벌, 벌. 언니 벌. 어머, 살았어.
갔어요?
네, 갔어요.
<laughs> 야, 소방, 씨, 진짜 짜증나, 진짜. 야, 너 믿고, 씨발. 너 잘, 잘, 잘했나? 뭐.
야, 이걸로 잡아줄게, 그러면. 이걸로.
아니, 아니, 아니야. 하지 마.
깡!
아니야, 건드면은 쟤가 화가 나, 바보야. 응. 그냥 안 건드는 게 맞아.
잡아, 아니, 잡아달라며.
응, 응. 아빠 추워.
난 매운 거.
넌 실비김치 먹으면 죽을 뻔해.
나 안 먹어. 난, 나는 그것도 안 먹었다 했잖아.
뭐?
면.
그래?
불닭볶음면?
어, 불닭볶음면도 나 한 번도 안 먹었어. 궁금하지도 않아.
계속 먹게 된다, 이거. 이렇게. 어, 매력 있어요.
계속 먹자.
어. 뭔가 매, 매력 있어.
거의 다이어트, 다이어트.
다, 다 그대로 연결하면 안 돼. 다 죽어.
뱀 나와.
음, 뱀 나와. 소리 나? 다, 뱀 나와.
아니, 이거
이게, 이게 맞아. 잘 안 나.
아, 언니 안 나고 싶은 거겠지. 이게 마음에 들어서.
나. 야, 이거 어때?
혜빈아, 이거 봐.
오.
표충사에 왔는데 비가, 비가 떨어집니다.
될것 같아.
발만 담글까?
오, 좋다. 응. 잘 쓰는데.
응.
가지고.
어, 뭐야?
아우. 저기 또, 용, 뭐야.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하는 건데? 아, 너무 좋다, 여기.
엉덩이를 좀 덜 내미실게요.
시냇물은 졸졸졸졸.
오, 예쁘다.
음.
우리.
오, 오 보인다. 오, 오.
나랑 가면은.
아 진짜.
아, 진짜 놀랐다. 진짜가. 오늘 제 머리 맞추는 건 아니겠죠?
아니야, 물 푸는 거야.
아 여기에 탑 받고 간 사람 많다.
어, 맞네. 와, 좋다, 여기. 맞지?
음.
어, 미쳤다. 와.
오 벌레.
여기가 이거 알겠어.
모래 모래. 토요일 날 언니 비 와요.
카트, 카트!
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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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트.
여기 카트.